저희 사랑하는 딸 김지희 양과 저희 사위가 될 하영주 군의 부부가 되려 합니다. 지금 이 자리는 신부의 부모인 저희들에게 새로운 아들, 신랑의 부모에겐 새로운 딸을 얻는 뜻깊은 자리라 여겨집니다. 서로 신뢰와 은혜로서 믿고 의지하며 화가 나는 일이 있어도 현명하게 대처하고 지혜와 사랑으로 이겨내리라 참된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에 두 사람의 결혼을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내빈 여러분과 가족 친지분들 앞에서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일 신부 아버지 김만성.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입장!
영준아, 지희야, 너희 두 사람이 아주 오랜 시간 알콩달콩 사랑하는 모습이 참 보기가 좋았다. 우리에게 보여준 너희 두 사람의 예쁜 모습을 영원히 변치 말고 행복하게 사는 모습으로 보여주면 좋겠다. 너무 폼나게, 너무 멋지게 살려고 하지 말고 사소한 것에도 감사하며 오순도순 재미나게 살도록 해라. 지희야, 영준이는 이제 완전히 네 거다. 작은 에이에스 정도는 가능하다. 그러나 반품은 절대로 안 된다. 그러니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잘 살기 바란다. 엄마, 아버지 보물 영준아, 지희야, 늘 좋은 일만 있고 마음껏 행복하기를 바란다. 사랑한다. 다시 한번 귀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결혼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사랑스러운 신부 내 친구 이야. <laughs> 안녕. 오늘 이 자리에 서니까 이 년 전 내 결혼식에서 나를 보자마자 인사 대신 눈물 먼저 흘리고 <laughs> 나에게 바이브레이션 축사를 해주던 너의 모습이 생각나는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러서 내가 너의 결혼식에서 축사를 하는 날이 와서 나는 뭉클하면서도 너무 기쁘다. 이번에 축사를 준비하면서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친구로 지낸 지도 벌써 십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더라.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성격이며 유머 코드며 게다가 여행 스타일까지 잘 맞는 너를 만나서 웃음으로 가득할 수 있었고 여기저기 여행도 많이 다니면서 재밌고 좋은 추억 많이 쌓을 수 있었어. 이렇게 너는 나의 십 대, 이십 대를 가득 채워준 너무나도 소중한 친구야. <laughs> 이렇게 항상 내 편이 되어줘서 고마웠어, 끼끼. <laughs> 그리고 오늘의 멋진 신랑인 하영준. <laughs> 너희의 연애 기간이 길었던 만큼 나도 너를 봐온 지도 십 년 가까이 되었는데 그 시간 동안 언제나 변함없이 든든하게 지희 옆을 지켜주는 모습에 믿음직스럽다 생각했어. 그래서 그 누구보다도 너희가 결혼하길 바래왔고 응원해왔는데 이렇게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너희 두 사람이 오늘 결혼식을 올리게 되어서 두 배로 더 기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항상 해오던 말처럼 이제부터 정기적인 부부 모임도 갖고 얼른 아기도 낳아서 같이 육아도 하고 재밌고 좋은 추억도 많이 만들자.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일 두 사람의 결혼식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이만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상도 못할 기쁨이 펼쳐지기를 바래요.
우리 멋지고 잘생긴 신랑과 예쁘고 아름다운 신부에게 축하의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사람 성격 내가 아는데 안 싸우고 지낼 리가 없지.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면 즉각 사과하기를 바래. 두 사람 아이가 태어나면 자상한 삼촌이 되어줄게. 엄마 아빠를 속 빼닮은 넌 아마 너무나 예쁠 거야.
두 사람이 행복하길, 두 사람이 영원하길, 두 사람의 내일에 이 노래를 불러봐요. 좋겠다,
함께 눈 뜰 수 있어서
좋겠다.
함께 꿈꿀 수 있어서 달콤한 꿀 같은 하루하루가 펼쳐지기를 바래요. 좋겠다,
이 위기에 걸렸어요.
좋겠다.
이런 모습 처음이야. 상상도 못할 기쁨이 펼쳐지기를 바래요.
죽겠다 정말 부러워 죽겠다. 좋으냐 해보니까 좋으냐. 달콤한 꿀 같은 솔로 생활은 오늘 이걸로 끝이야. 축하해 하영준과 김지희, 축하해 우리 마음 모아서 상상도 못할 축하를 너희에게 안겨줄게. 감사하면서 받아라. 두 사람 행복하기를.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걸음도 다가설 수 없었던 내 마음을 알아주기를 얼마나 바라고 바래왔는지 눈물이 말해준다. 점점 멀어져 가버린 쓸쓸했던 뒷모습에 내 가슴이 다시 아파온다. 서로 사랑을 하고 서로 미워도 하고 누구보다 아껴주던 그대가 보고 싶다. 가까이에 있어도 다가서지 못했던 그래 내가 미워했었다. 점점 멀어져 가버린 쓸쓸했던 뒷모습에 내 가슴이 다시 아파온다. 서로 사랑을 하고 서로 미워도 하고 누구보다 아껴주던 그대가 보고 싶다. 가까이에 있어도 다가서지 못했던 그래 내가 미워했었다.
제발 내 얘기 들어주세요. 시간이 필요해요. 긴 시간이 지나도 말하지 못했었던 그래 내가 사랑했었다.
하나, 둘, 이렇게 다시 한번 갈게요. 갑니다. 카메라 하나, 하나, 둘, 이렇게 다시 한번 갑니다.
Am I living in a dream come true? Arms around you dancing.
옆으로 이동, 이동, 이동. 하나, 둘.
Yeah, the world's a burning room. I don't see it when all I see is you. I wanna hold you when it all comes down.
아, 네.
Wanna be with you when the lights go out. I wanna spend forever by your side. I wanna love you till the end of time.
마지막, 진짜 마지막 갑니다. 카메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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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수고하셨습니다.